매실과 배 등 농산물을 가공해 판매하는 농업법인. 태양광 에너지를 이용해 한 달에 약 3,000킬로와트의 전력을 자가발전으로 사용합니다. 이 공장에서는 월 평균 4만 킬로와트의 전력이 필요해 더 많은 자가발전이 가능해진다면 금전적인 절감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유휴 이제 저희 건축을 통해서 위에 이제 아직 천장을 저희가 허가를 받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한 400~500kW 정도 되는 발전소를 더 올릴 수 있는 지금 상황입니다.
하지만 농산물의 제철기가 지난 뒤 휴경기에 접어들면 사실상 유휴설비로 남게 된 공장들도 많습니다.
제철 이외에 남아있는 한 8개월, 9개월 정도는 공장을 유휴 설비로 놀아놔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 농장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농업법인들은 휴경기간 동안 발생하는 잉여전력을 판매하고 싶어도 기존 규제상 판매가 불가능해 폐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정부가 이를 개선하기 위해 농어업 경영체법 시행령을 개정하고 규제 혁신에 나섰습니다. 개정안에 따라 잉여전력에 한해 총 매출액의 30% 범위 내에서 부대사업으로 판매가 가능해집니다. 이번 시행령 개정으로 약 2만 6천 개의 농업법인이 휴경기간을 활용한 추가 수익 창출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정부는 이번 제도 개선을 통해 농업법인의 계절적 수익 공백을 메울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농촌 지역의 신재생 에너지 활용도도 함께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